소리 계속 나는데?
앞에 앞에 넘은 것 같은데 언덕 넘어.
그지? 아, 오겠다. 초, 차 소리 난다.
온다 온다. 다시야 온다.
어, 차 소리 난다. 일로 와라. 반겨주마. 싸우자.
원래 원래 미친 척하고 싸우면 두 대다 두 대.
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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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두, 두 팀, 두 팀.
힘들다.
야, 여기, 여기.
어?
어?
여기야 집 집 집 안에 하나 있다.
어, 있다, 있다.
두 두 명.
뭐야, 왜 안 죽어?
두 명이에요. 한 명 밖으로 나온다.
어, 왔어.
나왔어요. 오!
와, 오, 온다.
오! 또 왔어요. 또 와. 바로 앞에 바로 앞에. 바로 앞에. 바닥 바닥 바닥에 하나. 바닥에 하나.
아, 두 마리, 두 마리 맞았는데.
뒤쪽 뒤쪽에 하나.
바닥?
예.
아, 여기? 오케이. 소리, 소리 들었다.
뒤쪽 뒤쪽 숯불 숯불 뒤쪽.
소리 들었다.
나이스.
와,
형님 또 왔어요. 바로 앞에 붙었어요.
안 돼.
아,
와.
아쉽구만.